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어, 매입했던 십오 년식 엑센트디젤 스마트 등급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는데요. 어, 이거 판매가 완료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고객님께서는 주말에 오셔갖고 저랑 차량 검수 등 외판 그리고 하체 시운전까지 모든 걸 다 진행을 한 이후에 이렇게 진행을 해주셨고요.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운행하시면서 필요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후방 센서 작업까지도 완료를 해드렸습니다. 어, 앞뒤 타이어 다 팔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차량이고, 어, 성능상 올 양호에, 어, 직접 제가 이제 하체까지 보여드렸지만 누유도 아예 없는 차량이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갖고 와서는 앞뒤 범퍼 도장 말고는, 어, 아예 도장도 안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도 조금 좋다고 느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갖고 와서 이렇게 순정으로 다 작업을 해놓은 차량이었습니다. 그래서 일 열, 이 열 같은 경우에는 가죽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고, 그리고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식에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대 차량이었고요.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, 거기에 안드로이드 오토 제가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, 어, 티맵, 티맵이나 애플 카플레이 다 지원이 가능한 모델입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후방 센서까지도 이제 장착을 해놔서 고객님께서 타시면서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. 기본적인 출퇴근 용도나 이런 걸로 사용하시기에는 요만한 차량 없으실 겁니다. 십오 년식 완전 무사고 엑센트디젤 스마트 등급의 차량 이렇게 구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거 타시면서, 어, 어차피 수원이시라고 하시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또 도움 드릴 수 있는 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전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